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경주 석굴암과 선사시대 암각화 유적 가운데 가장 오래된 울주 반구대 암각화를 생생하게 보여줄 사진이 일반에 공개됐습니다. 국가유산청 국립문화유산연구원이 어제 일 세대 문화재 전문 사진작가인 고 한석홍 씨가 기증한 경주 석굴암 석굴사진 이백구십오 점과 원로학자 강우방 씨가 기증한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 사진 백팔 점, 총 사백삼 점을 누리집을 통해 공개했습니다. 경주 석굴암 석굴사진은 본존불과 보살상, 역사상 등 여러 조각상들의 모습을 상세히 살펴볼 수 있으며, 이천이십일 년 공개됐던 석굴암 그 사진 도록에 수록된 사진의 컬러, 흑백 촬영본과 보정본을 함께 공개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. 공개된 자료들은 공공누리 일 유형으로 누구나 자유롭게 활용 가능합니다.